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서울신대 박영식 교수의 유신진화론 문제 때문에 일 년 넘게 서울신대가 홍역을 앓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방송을 보냈어요. 유신진화론 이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완전히 어긋나 있습니다. 흔들면 안 됩니다. 서울신학교, 서울신학대학교 총동문회 페이스북 그룹에서 양용희 목사님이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어, 이분이 정확한 팩트를 잘 모르고 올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내용을 좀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한편 박영식 교수의 유신진화론을 둘러싼 논쟁은 일 년 넘게 학교와 교단, 교수들과 목회자들 사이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논쟁에서 교단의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가 박 교수를 이단으로 규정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도 의문이 생깁니다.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에서 이단이라고 판단하면 그것이 곧 한국교회 전체에서도 이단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인지요. 어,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에서 이단이라고 한다고 한국교회 전체에서 이단이라고 받아들여지는 건 아니죠. 그런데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에서 이단이라고 판단한 근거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완전히 벗어났기 때문에 그랬다면, 그리고 팩트, 근거 자료들이 명확하다면 한국교회 전체에서도 이단 맞는 거죠. 우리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니까요. 마저 읽을게요. 그렇다면 그동안 박 교수의 연구와 글을 지지해온 우리 교단의 목회자들과, 예, 이런 사람이 있어요. 지지하는 목회자들, 신학생들 있어요. 지지성명서를 발표한 많은 신학자들과 학회들도 모두 이단이 되는 것인지요. 만일 박 교수가 정말 이단이라면 그를 지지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도 성결교단과 서울신학대학교의 이름으로 한국교회 공식적으로 그들 모두를 이단이라고 규정하는 성명서를 발표해야 하지 않을까요? 어, 많은 신학자들이 지지하고 지지 않고 지지하지 않고 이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신학생들이 지지하고 지지하지 않고 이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목회자들이 지지하고 지지하지 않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느냐 벗어나지 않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박영식 교수는 말씀에서 벗어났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방송을 내보냈잖아요. 들어보시면 알아요. 네, 박영식 교수의 책을 가지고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났어요. 완전히 어긋났어요. 이걸 모르고 지지한다면은 이단이랄 수 없겠죠. 몰라서 그런 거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을 알아요. 알면서도 지지한다면은 이단 맞죠? 아니면 이단 동조자 맞죠? 신학생이라 하더라도, 목회자라 하더라도, 신학 교수라 하더라도, 학회라 하더라도 이단 맞아요.
자, 양 목사님 글입니다. 저는 기독교인의 판단 기준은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이고, 둘째는 하나님과의 소통, 곧 기도라고 봅니다. 예, 맞아요. 첫째는 말씀, 성경입니다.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그리고 박영식 교수의 가르침은 성경에서 완전히 어긋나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최초로 창조된 인간 아담은 역사적으로 존재한 적이 없는 상징적 인물이다. 죽음은 처음부터 존재했으며 죄는 자연적 현상이다. 이거 박영식 교수의 주장입니다. 양 목사님, 그리고 지지하는 신학자들, 그리고 지지하는 목회자들, 그리고 지지하는 신학생들 정직하게 대답을 해보세요. 아담은 실제 인물입니까? 아니면 허구 인물, 상징적인 인물입니까? 만약에 아담을 실제 인물이 아니라 상징적인 인물이라고 본다면 여러분도 이단 맞습니다. 백 퍼센트 이단입니다. 성결교단이 남아있으면 안 돼요. 서울신학대학교에 남아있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죽음은 처음부터 존재했다. 이거 인정합니까? 그럼 여러분 이단 맞아요. 왜? 성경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거니까. 죽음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은 아담의 범죄 때문에 존재하기 시작한 겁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이죠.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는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창세기 삼 장이죠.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요. 아담에게 주니까 아담도 먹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넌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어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이 말씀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죽음은 처음부터 존재하던 게 아닙니다. 죄 때문에 죽음이 찾아오는 겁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러느니라. 이 말씀에서 벗어났잖아요. 죽음이 처음부터 존재했다고 말하니까. 죄는 자연적 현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근본적으로 잘못된 거예요. 박영식 교수가 뭐라고 그랬어요? 미래 종말은 진화로 인해 점점 나아지고 있으므로 하나님도 예측할 수 없을 것이다. 또 박영식 교수의 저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러면 하나님은 존재하신 분이 아니죠. 하나님을 제한하는 거죠. 성경 말씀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거죠. 양 목사님 혹시 이런 주장을 알고 있나요? 알고 있으면서 편든다면은 그 신학자라 하더라도 학회라 하더라도 목회자라 하더라도 신학생이라 하더라도 이단 맞습니다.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게 정치적인 해법을 가지고 해결한다고 유야무야 넘어가고 설춘대 교수로 그대로 남아있게 된다면은 신학생들 영혼을 망칠 겁니다. 그들이 목회자가 되면은 그들이 목회하는 교회 교인들도 완전히 망치게 될 겁니다. 그러니 나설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이렇게 목소리를 내면은 공격할 사람들 많잖아요. 비방할 사람들 많잖아요.
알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교단 사랑하니까. 그래도 한국교회 위에서 누군가는 나서야 되니까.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